더 많이 짜증나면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렇게 표현하죠. 왕 짜증나. 그리고 개 짜증나. 더 짜증나면 킹 짜증나 라고 말해요. 이 제한된 어휘로 감정을 표현하다 보니까 자꾸 과격한 말을 덧붙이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아티비의 통로 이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제가 집필한 따끈따끈한 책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따단! 감정을 안아주는 말입니다. 마음을 조절하고 표현하는 말하기 연습이라는 부제를 가진 책인데요. 오늘 제가 저자로서 질문에 답하면서 여러분께 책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저와 함께 책 속으로 가보실게요. 어, 제가 교실에서 어린이들의 고민에 귀를 기울이면서 많은 어린이가 감정을 표현하고 또 조절하는 일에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내 마음을 어떤 말로 표현해야 될지 몰라서 억울할 때도 아, 짜증나 라고 말하고요. 서운할 때도 짜증난다고 진짜 라고 뭉뚱그려서 말하는 건데요. 더 많이 짜증나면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렇게 표현하죠. 왕 짜증나. 그리고 개 짜증나. 더 짜증나면 킹 짜증나 라고 말해요. 이 제한된 어휘로 감정을 표현하다 보니까 자꾸 과격한 말을 덧붙이게 되는 건데요. 특히 요즘 아이들이 에스엔에스에 일찍부터 노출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스엔에스의 세계에서 이 손가락으로 화면을 스크롤하면서 게시글을 보잖아요. 그러다가 어떤 게시글을 보고 내가 좋다는 감정을 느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고 계세요. 네, 구구절절 길게 이렇게 써서 표현할 필요가 없어요. 손가락을 따닥 클릭하면 좋아요와 하트가 내 마음을 대신 표현해주죠. 그러다가 싫다는 감정이 드는 게시글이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것도 구구절절 왜 싫은지 뭐가 불편한지 어, 표현할 필요가 없어요. 손가락을 튕겨서 화면을 넘겨버리고 다음 콘텐츠 또 다음 콘텐츠로 넘어가 버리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어떤 사건을 내가 경험할 때 단순한 이 좋아요라는 버튼 그 너머로 내가 얼마나 감격스러운 감정이 들었는지, 또 어떤 기대감이 들었는지, 아니면 편안한 감정을 느꼈는지, 이런 어떤 세밀하고 그 오묘한 나의 감정을 표현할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이것이 나에게 좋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좋은지, 나는 어떤 의견과 감정을 가지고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지 좀 충분히 파고들어서 선명하게 표현해보는 경험이 필요하고요.
또 인사이드 아웃 투를 보면요, 불안이, 당황이, 따분이, 그리고 부럽이 같은 다양한 감정이 등장하는데요. 이번에는 영화 속에서 불안이가 아주 활약을 하죠. 특히나 경쟁과 비교가 심한 요즘 아이들에게 이 불안이 엄습해올 때요, 이 낯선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서 자기 자신을 최악의 상황으로 막 몰아붙이면서 좌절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는 이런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바로 영양가가 풍부한 감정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불안이 엄습해와서 어쩔 줄 모를 때, 또 갑자기 분노가 치솟아 오를 때, 그럴 때 내가 나 자신을 이렇게 꼭 껴안아 줄 수 있는 단단하고 따뜻한 감정 언어가 나의 내면에 든든하게 확보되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마음을 조절하고 또 표현하는 건강한 감정 언어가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때입니다. 네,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감정의 지도입니다. 낯선 도시를 여행하다가 길을 잃었을 때 이 지도를 보면요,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확인하고 또 길을 제대로 찾아갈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모호한 내 마음을 보다 선명하고 또렷하게 살펴보려면 감정에도 지도가 필요합니다. 네, 제가 쓴 책 감정을 안아주는 말은요, 우리 아이들에게 무드미터라는 감정의 지도를 알려주는데요. 이 무드미터는 우리 감정이 어디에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정의 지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감정들을 가로축의 쾌적한 정도와 또 세로축의 에너지 상태를 기준으로 네 가지 색깔 스펙트럼으로 나눈 것인데요. 어, 특히 제가 이 책에 실어둔 어린이를 위한 무드미터가 있어요. 이게 아주 요긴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린이를 위한 무드미터는요, 제가 예일대 감정지능센터의 무드미터를 참고해서 총 서른여섯 개의 감정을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게 재구성한 자료고요. 책 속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교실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감정을 탐구해 봤는데요. 특히 어린이를 위한 무드미터를 활용해 보니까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먼저 전체적인 감정의 분포를 한눈에 직관적으로 볼 수 있고요. 또 이 영역별로 비슷한 감정을 두루 어, 연관해서 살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무드미터를 통해서 지금 내 감정의 색깔과 위치를 살펴보면 마치 지도를 손에 쥔 것처럼 감정을 명확하게 또 선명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저는 감정 표현을 배우고 연습하는 과정을 벽이 문이 되는 과정이라고 설명하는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문장이 있어요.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것은 감정이라는 문에 손잡이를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바로 미국의 심리학자 존 가트맨이 한 말인데요. 때로 혼란스러운 감정이 밀려오면요, 커다란 벽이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기분이 들어요. 이렇게 벽이 생기면 소통과 연결 대신에 오해와 단절이 생기죠. 그럴 때 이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면요, 딱 손잡이를 제가 잡을 수가 있어요. 이 지금 나를 가로막고 있는 이 감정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고 딱 손잡이를 잡으면 내가 주도권을 갖고서 이 스스로 감정이라는 문을 여닫을 수 있어요. 이걸 열지 말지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아, 이 감정의 문을 지금 열까? 내가 지금 분노라는 감정이 나에게 엄습해 왔는데 이 문을 지금 열어볼까? 아니야. 잠시 멈추었다가 잠시 후에 열까? 이런 고민을 해볼 수도 있고요. 내가 이게 문을 열 건데 문을 연다면 활짝 열어서 다 보여줘야 할까? 아니면 살짝만 우선 열어볼까? 이런 것들을 내가 주도적이면서 유연하게 조절하는 방법을 이 책을 통해서 터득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어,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훨씬 자연스럽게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되고요. 이 감정이라는 게 나를 가로막는 그런 벽이 아니라 내가 지혜롭게 다루면서 열고 또 닫을 수 있는 그 문이라는 사실도 알게 될 겁니다. 네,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이어질 때 있어요. 그럴 때 이 감정을 안아줄 수 있는 말을 들려드릴게요. 학예회 때 리코더 연주를 하려고 열심히 연습을 했어요. 그런데 막상 무대에 설 생각을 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런 생각 드는 거죠. 만약에 내가 무대에 올라갔을 때 강당에 불이 꺼지면 어떡하지? 어, 만약에 리코더 불다가 삑 소리가 나서 사람들이 다 웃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이 시작되게 되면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만약에가 계속 이어집니다. 만약에 내가 다 망쳐버리면 어떡하지? 만약에 내일 리코더 두고 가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만약에와 어떡하지 사이에 내가 갇혀버리는 거예요. 이럴 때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은요, 부정적인 어떡하지에 먹이를 준 만큼 긍정적인 어떡하지에도 먹이를 주라고 말해주세요. 어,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다 보면요, 어느 순간 이 만약에와 어떡하지 두 단어 사이에 내가 갇혀서 옴짝달싹을 못하게 되거든요. 어, 만약에 다 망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만약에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온갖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해서 불러일으켜요. 그래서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 때문에 내가 괴로워하는 건데요.
이럴 때는 생각을 바꿔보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만약에와 어떡하지 이 두 단어 사이에 긍정적인 상황을 끼워 넣어보면 어떨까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죠. 기왕 일어나지 않을 일을 상상할 거라면 부정적인 어떡하지에 먹이를 준 만큼 긍정적인 어떡하지에도 먹이를 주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요. 어, 이를테면 만약에 내가 무대 체질이라서 평소보다 훨씬 연주를 멋지게 맞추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만약에 연주가 끝나자마자 모두가 크게 손뼉을 치면서 앵콜을 외치면 어떡하지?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나씩 키워나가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겠죠. 네, 제가 이렇게 오래도록 정성을 기울여서 쓴 책이 이제 독자들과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기대가 되고 또 떨리기도 하는데요. 어, 모쪼록 대한민국 교실과 거실에서 아이들이 마음을 단단하게 키우는데 이 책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감정을 안아주는 말 많이 사랑해주세요. 현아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응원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안녕!